접시, 언니 접시 좀 구해다 주실 수 있을까요?
접시? 뭐가, 셰프님 뭐가 필요하세요? 뭐가 필요하셔?
쓰레기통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쓰레기통이요.
쓰레기통 제가 만들게요. 여기 쓰레기통 만들었습니다.
와, 언니 쩔어. 혹시 양파 됐나요?
양파 다 끝났습니다. 다 했습니다.
언니 진짜 너무 잘했다.
비주얼.
치즈 리필 좀요.
아, 치즈 리필.
네.
여기 있습니다.
언니 안경 썼더니 그거 진짜 똑똑해졌네.
천재 된 것 같아요. 저 하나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천재. 진짜 이 국물이 진짜 맛있어, 언니.
뭐야? 진짜 맛있어.
<laughs> 진짜.
이거 끝에 묻은 치즈도 맛있다. <laughs> 이거.
<laughs> 우리 진짜 많이 배고팠어.
뒤에 조명하고 이게 딱 너무 예쁘게 잡힌다, 근데. 너무 예쁘고 맛있게. 맛있나요? <laughs> 아, 진짜 이래서 국물 더.
언니 이제 먹을 줄 아는 거야. 뜨거우니까 조심. 와, 치즈 장난 아니지?
와, 이것 봐. 와, 미쳤다. <gasps>
맛있겠다. <laughs> 나 왜 침 삼키고 있지?
침 고여, 진짜.
와, 언니 잘 먹는다. 배우가 이렇게 잘 먹어도 되는 거예요? <laughs> 언니 진짜 근데 맛있나 봐. 진짜 엄청 맛있게 먹는다. 맛있지? 언니 껍질까지 <laughs> 집어 먹겠는데.
아니, 근데 치즈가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이거 치즈가 핵심이 언니. 이제 키조개를 먹어볼게.
키조개를, 자, 이제 키조개 작업인가요?
키조개는
<gasps> 엄청 커!
하트다 언니. 하트, 하트.
하트다이. 하트다이. 아, 고추 마무리해야 돼. <laughs> 고추 마무리. 자, 할 건 하고 놀아야죠.
잠깐만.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맞아?
근데 조금 더 얇게 썰었으면 좋았을 거야. 아쉽다.
아, 이거 자를 때 아예.
응. 괜찮아. 잘했어, 언니.
근데 나 <laughs> 이게 뭔데 너가 딱 이렇게 보러 왔을 때 떨렸어.
응. 왜 눈치 봐? 왜 내 눈치 봐?
아니, 떨렸어.
<laughs> 내 눈치 봐.
갑자기 무슨 그 있잖아. 딱 와서 보는데 약간 떨려.
그건
약간 이게 뭔데? <laughs> 이러면 돼요?
다지라니까 눌렀어요, 언니?
칼이 잘 안 들어가지고. 아니 근데 그 이상하게 그게 뭐라고 되게 떨려. <laughs> 약간 은진이 눈초리 있잖아. 아니 잘했어? 또 그거 은근히 떨려요. 왜? 이게 뭔데 떨려? <laughs>
아니 물은 정확히 잘 몰라. 내 느낌대로. 언니 진짜 잘해.
시키면 잘해.
시키는 거 잘하는 것도 언니 진짜 잘하는 거야. 시키는 거 못하는 애도 많잖아.
그래?
진짜 잘하네. 그리고 언니 이제 김치를 넣고요.
네.
김치는 근데 언니 그릇에 반 정도만 넣고, 그 정도 넣고, 넣고 국자로 한번 저어볼까요?
오! 네. 이 정도? 여기다?
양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아, 이렇게.
걔는 반만 넣어볼까요? 걔도 우선?
이렇게요?
조절하기 위해서 반만.
이 정도?
네, 반만 넣고, 그 정도만 넣고 국자로 으깨면서 돌려볼게요.
네.
아까 그 뭉친 밀가루 푸는 것처럼. 잘한다, 언니 잘한다.
헉!
진짜 잘한다.
잘하는 거예요? 오!
진짜 잘한다.
신조수 데리고 다닐만 하던가요?
아, 아주 탐이 나는 인재입니다.
요. <laughs> 아하.
내가 젓는 동안 내 거 비법 양념을 갖고 와야겠다.
비법 양념?
그 기름이 없어서 기름을 갖고 와야 돼. 우와!
그러네. 기름이 없네, 여기.
기름이 없어서
아, 역시 찐캠퍼 달라.
양념통.
양념통? 뭐야, 이게?
자,
아니, 잠깐만, 이게 뭡니까? 나 이건 또 처음 봤네. <gasps>
짜자자잔 짠.
아니, 화장품 같이 생겼는데?
이게 양념통이거든요, 언니?
어머, 이거, 아니, 이게 여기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다니는 거지?
그래서 필요한 소금, 먹게, 후추, 기름.
<gasps> 써놨어.
이게 오늘 필요한 거야. 국 끓여 먹을 때는 사실 캠핑에서는 이게 필수거든.
아, 요게 있어야 돼. 요거, 요거, 요거.
이게 필수거든.
진짜 찐 캠퍼 인정이다.
이게 있어야 돼.
저는 깜짝 놀랐어요. 원래 은진이는 뭐 캠퍼들 다 있어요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너무 서프라이즈인데요? 그래서 내가 찐 캠퍼가 되면은 제일 먼저 탐난 아이템이 뭔지 알아요? 그거. 양념통부터 살 거야, 나는. 아, 이거 가져온 기름으로 하는 거지?
네.
헉!
됐습니다. 이것만 일단 먼저
네, 제가 찍어드릴게요, 하는 거.
얇게 붙여가 있으니까.
지글짝, 보글짝, 지글, 보글, 짝, 짝.
지글지글 짝짝 지글짝 버글짝 지글지글.
지글짝, 보글짝, 지글, 지글, 짝, 짝.
맛있겠다, 이것조차도.
그러니까.
<gasps> 이거 봐. 진짜 맛있겠다.
아, 언니 이제 먹어.
와! 드디어 시식 시간. 고생 많았어.
이거 치즈 굽기 전에 일단 이거 키조개 먹고.
오케이. 셰프님 고생 많았어요.
아닙니다. 우리 보조 셰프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진짜. <laughs>
아니, 저 이렇게 먹고 싶었어요. 이거랑, 엄마, 이거랑.
이거 해보고 싶었다고.
먹어봐. 진짜 맛있어.
뭐야! 이거 진짜 맛있어.
내가 붙였는데 너무 맛있어. 언니 근데 반죽 이거 진짜 잘했다.
시키면 잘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시켜만 주십시오.
시키는 거 엄청 잘하는데?
응? 이거 진짜 바삭바삭하다.
응. 이게 맛이지 언니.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맛돌이 아니야, 맛돌이?
이거 너무 맛있어.
응.
너무 맛있으면 흥분하잖아.
응.
혀 깨물고.
응.
알지?
<laughs>
<laughs> 뭔지 알지? 있다 없다.
엄청 많다. <laughs> 한두 번 깨물어본 게 아니다.
우리 비슷하다니까.
응.
성격. 소리.
언니 김치 많이 넣길 잘했다. 나 장사할까 언니? <laughs> 우리 같이 장사할래?
야, 이건 진짜 대박.
언니가 버무리고 내가 붙이고.
<laughs> 자기야, 우리 일 없을 때 그거.
어때? 괜찮지? 응. <laughs>
<laughs> 정말 지금 느꼈어.
뭐 언니?
왜 너가 캠핑에 빠졌었는지.
진짜 그걸 벌써 알겠단 말이야?
아니, 왜냐면 아까 저기서 조개를 입에 넣는 순간 알았어.
와. 아 진짜? <laughs> 내가 오늘 메뉴 선정 잘했네.
사랑에 빠질 것 같다.
진짜 맛있지 언니.
캠핑에.
응.
진짜.
아 너무 맛있다. 오늘 조개구이의 선택은 아주 탁월했슈. 우리 이제 불멍하자 언니.
불멍하자, 우리.
응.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언니가 그렇게 보조를 <laughs> 잘할 줄. 보통의 언니들은 동생들이 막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면은 좀 싫은 태세 한번 할 법한데 언니는 되게 아 셰프님 제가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막 이렇게 기분 좋게 해주면서 가져다 줬던 게 더 저는 신나게 요리를 할 수 있었고 또 편하게 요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은진이는 기획력이 좋고 빨리빨리 하고 캠핑을 지금 우리 하는 입장에서 선장이잖아요. 근데 전 또 누가 시키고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해 또. 그리고 시키면 잘해. 근데 내가 이렇게 앞서서 하라 그러면은 좀 어설픈 <laughs> 부분이 있어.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서 잘 맞지 않나. 와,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불멍이군.
언니 이 소리랑 불빛에 집중해봐. 진짜 힐링돼.
와,
근데 나는 지금 이 뒤에 풍경도 너무 멋있다.
나 지금 꿈이 이루어지는 <laughs> 순간이에요.
언니는 꿈 플러스 이 캠퍼들의 지금 로망을 다 실현하고 있는 거야. 눈 내리는 거. 눈도 이렇게 예쁘게 차분하게 내리는 것도 축복이거든.
진짜. 게다가 눈까지 이렇게 오고.
응.
와, 나 지금 감격스러워.
이게 모닥불이 진짜 언니 멍 때리잖아요? 빨려 들어갈 것 같아.
마음이 편안해진다.
맞아. 진짜 편안해.
아, 난 사실 아까 그 조개 먹고 부침개 먹을 때도 그냥 아, 여기서 끝이어도 너무 행복하다라고 했거든, 사실.
진짜.
근데
사실 캠핑의 하이라이트는 불멍이지. 언니, 그러면은 이제 불이 좀 올라온 것 같으니까
응. <gasps>
내가 언니의 진정한 로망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뭐예요, 뭐야, 뭐야, 뭐야? 또 뭐가 또 있어?
언니 핸드폰 갖고 왔어?
뭐가 또 있어? 어, 나 있지.
그럼 언니 핸드폰 카메라 들어봐.
뭐가 또 있어? 뭐가 또 있는 거야?
카메라 들어봐.
아니, 왜 이렇게 준비를 많이 했어?
신기한 거 보여줄게. <laughs> 언니를 빨리 꼬셔야 하니까 내가.
아, 이미 많이 넘어왔어.
내가 언니를 빨리 꼬셔야 되니까 빨리 카메라 켰어?
아니, 근데 나한테 프로포즈 할 거 아니지? <laughs>
프로포즈는 아니지만 거의 프로포즈급.
아니, 거의 지금 나,
프로포즈급?
아니, 거의 지금.
그거야. 응. 자, 언니 간다. 3, 2, 1, 짜잔.
네, 뭐예요? 뭐야? <gasps> 네, 뭐예요?
3, 2, 1, 짜잔.
뭐야? <gasps> 뭐야? 어머!
이게 오로라 불멍이야, 언니.
아니, 저는 색깔이.
바뀌어.
와, 자랑할 게 너무 많아지네. 인증샷
너무 예뻐.
찍을 게 너무 많아져. 오로라를 여기 제부도에서.
색깔 봐.
아, 이런 것 같아. 캠핑이 요런 맛이네. 여러 가지 오묘한.
맞아. 오묘한.
약간 뜻대로 되지 않지만 고생 맛도 있지만 또 진짜 맛있었잖아, 아까.
그치. 여러 가지. 응.
또 정말 찐 맛도 있고 진짜 이게 이렇게 오로라처럼 여러 가지 맛이 있네.
맞아. 어쨌든 언니 이제 캠핑의 세계에 입문하게 된 거를 진짜 너무너무 축하하고 일단 시작이 반이니까 언니는 반을 해냈고 앞으로 언니랑 이렇게 좀 재밌게 캠핑을 다녔으면 좋겠어.
아이고. 내가 좀 이렇게 책 읽고 사색하는 거 좋아하고 명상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나오는 일이 사실 많이 없었어. 액티비티하게. 그래서 너가 언니 왜 캠핑이 처음이에요?
그랬구나.
이랬잖아. 나도 그래서 왜 그랬지? 근데 아까 내가 드는 생각이 내가 좀 나와야겠다. 이렇게 나오니까 사실 살짝은 고생스럽고 초반에는 그렇지만 얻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근데 진짜 언니 나중에 캠핑 고수가 되잖아?
훨씬.
그럼 언니가 즐기는 이 사색을 캠핑 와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
<gasps> 그니까. 아, 난 좀 오늘 은진이 덕분에 좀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응. 응.
이래야겠다. 밖으로 나와야겠다.
그래, 언니 이제 밖으로 나와서 나랑 같이 캠핑을 다니는 걸로.
다니는 걸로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그럼 알겠습니다.
셰프님. 셰프님 아까 진짜 근데 셰프님 같았어.
<laughs> 아, 진짜?
어. 와. 아니 이거 빵 뭐야? 조개 껍데기 같은 게 막 널브러져 있고 막 봉지 찢어져 있고. 어제 새벽에 고양이가 들어와서 한 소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가 먹은 것도 <laughs> 많더라고. 이 난장판을 아니 뭘 고양이가 이렇게 난장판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장난 아니다. 재활용은 따로. 빨리 치워버리자. 아니면 최대한 안 치우게 만들려고. 처음부터 이제.
어, 맞아, 맞아. 최대한 안 오도록. 그거 사실 진짜 치우는 거 힘들거든요. 근데 언니가 다 치우겠다는 거예요. 내가 치워야 하는데, 내가 초대를 했는데, 근데 언니가 다 치운다고 했을 때 사실 내심 <laughs> 마음은 좋았는데 언니가 또 그걸 혼자 다 치웠더라고요. 그래서 미안했어요. 같이 해줬어야 했는데.
셰프님 다 했습니다.
언니, 다 했다.
와, 끝도 없어. 한 5차까지 했어, 설거지를.
진짜 다 했다?
끝났습니다, 셰프님.
언니 그 많은 걸 혼자 다 했다고?
아유, 셰프님이 고생한 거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죠.
괜찮아 언니, 다 했다. 봐보자.
지금 또 검사 받는 거에 지금 엄청 떨리네.
우와.
<laughs> 검사. 여기도 다 닦았습니다.
와, 언니 진짜 엄청 깔끔하게 잘했다.
깨끗하게. 네, 정리는 잘해요, 정리는. 시켜만 주면.
진짜 언니 이거 혼자 다 했어?
네, 그럼요.
도와준 거 아니야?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laughs> 도와준 거 아니야?
안 도와주시더라고.
진짜로?
이게 진짜 리얼인가 봐. <laughs>
언니 진짜 정리 엄청 잘했는데?
와, 칭찬받았다.
그러면 일단은 오늘 메뉴는 김치볶음밥이고, 네, 김치볶음밥을 할 거고요.
김치볶음밥이요.
도마랑 우리 그러면 셰프님, 보조 셰프님 오늘 또 그러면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햄을 썰어주세요.
아, 햄.
그리고 김치는
어우, 저거 볼 때마다 신기해.
뭐 어떤 소스통?
소스통. 저 어디, 저거 나중에
아니야. 언니 한 3개월 뒤에 언니의 모습이야.
<laughs> 산 것 좀 알려주세요.
아, 셰프님 너무 잘하세요.
네. 아, 셰프님, 전 쪼수예요.
제가 진짜 믿고 맡길 수가 있어서 너무, 아, 너무 믿고 맡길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아, 어제처럼 이렇게.
응.
네, 어제 진짜 메뉴가 성공적이었어.
그니까 언니가 잘 도와준 덕분에.
진짜. 잊을 수 없어요. 그 조개, 딱 조개가 처음 입으로 들어갔어.
언니 그래서 이런 맛있는 거 먹으려면 나랑 캠핑 다녀야 된다고.
그니까요. 그래서 데리고 다녀달라고 아까 청소를 엄청 열심히 한 거야.
어제도 근데 언니 계속 얘기하더라. 나 진짜 캠핑 다녀야겠어 이러면서.
오, 너무 좋았어.
나한테 조용히.
이 정도면 되나? 이런 느낌?
아, 완벽해 완벽해.
유후!
언니 시집 가도 되겠다.
그러니까. 그런데 헌팅 금지잖아, 여기.
언니 빨리 시집 가야 돼. <laughs>
<laughs>
아, 이 정도면 다음에는 헌팅 되는 데를 가야겠네.
아니, 근데 나 여기, 내가 캠핑 룰에 그런 게 있는 걸 처음 알아가지고.
이제 서로 필요한 것들을 나누고 빌리면서 오고 가고 싹 트는 정이 있는 거지.
근데 그게 여기는 금지야?
싹 트는 정.
내가 그런 로망도 하나 있었잖아.
맞아, 언니.
<laughs>
나도 있어, 사실.
근데 이제 어쨌거나 캠핑이 좀 가족 단위랑, 소리 너무 맛있겠다. 이거 뭐야?
신김치라서 설탕을 좀 뿌려주면 신맛이 사라져요.
그것도 가져온 거죠, 셰프님?
맞습니다. 네.
역시. 까지. 진짜 셰프님 요리사 같은데요, 지금.
감사합니다.
<laughs> 요리사 같아.
진짜 이번 참에 요리 자격증을 따볼까 봐요.
<laughs> 캠핑 요리사 자격증.
배워가지고.
캠핑 요리사 자격증.
한 공기 그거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살짝 뜨거워.
여기를 가운데로 누르면, 그리고 할 때 이렇게 좀 흔들어주면은 겉에까지 싹 깨끗이 나오거든요.
근데 냄새는 되게 고소하다.
참기름을 넣어가지고 밥에 간을 해주는 거예요.
아, 참기름.
김 준비됐나요?
네!
이렇게 잡고 이제 이 방향으로 자를 건데 잠깐만요.
네. 네.
잠깐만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 깨까지.
그 다음에 김 잘라주세요.
네, 세로로 이렇게요.
네, 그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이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자르면 돼요.
어떻게 하면 먹기가 예쁠까?
맛있겠다. 이제 먹으면 됩니다. 우리 네, 끝났어요.
아, 끝입니까? 이제 먹으면 됩니까?
이제 먹어도 됩니다.
와!
드디어 먹읍시다.
자, 은진 셰프님의 김치볶음밥.
언니 먼저 드셔볼래요?
아니, 아니요. 우리 같이 먹자.
같이 먹어요. 이제 그냥 고깃집에서 먹듯이 그냥 같이 퍼서 먹읍시다.
맛있게. 이렇게. <gasps> 와.
아, 맛있겠다. 맛있어? 괜찮아? 너무 짜진 않아? <laughs> 딱 좋아해?
딱 좋아.
나 뿌듯해.
진짜 맛있어. 저희 뭐 침 넘기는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진짜 후추 조금 덜 넣고 잘했다. 안 그랬으면 진짜 짤 뻔했다.
아니, 딱 좋아. 안 짜.
맛있다. 내가 했는데 맛있다. <laughs> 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아주 잘 썬 거야.
너무 크지 않게.
왜냐면 이게 너무 크잖아요? 그럼 밥이랑 씹을 때 따로 놀아. 햄 맛만 너무 많이 느껴지거든. 잘해, 잘해.
셰프님이 잘 알려주니까. 근데 이게 적절하게 끝에가 아삭아삭한 느낌?
역시 먹을 줄 아는 거야.
<laughs> 먹자야.
먹잘알, 먹잘알.
진짜 캠핑은 먹는 거야. 이렇게.
추워서 에너지 소모가 많으니까.
추우니까 밤새네.
그리고 언니 또 이거 다 치웠잖아.
근데 딱 잘 맞는다. 난 정리하는 걸 좋아해. 그리고 난 사실 아까 밖에서 난 좀 서툴러. 이런 거는. 나는 서투른데 정리는 잘해. 그냥 이렇게.
내가 정리를 못해.
그러니까 딱 잘 맞네.
아주 좋아. 캠핑 갈 때 하나씩 빠뜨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왜냐면 옆집 가서 빌리면 되거든.
그거는 전문이야. <laughs>
그러면 언니 진짜 잘 같아. 왜냐면
빠뜨리는 거 전문이야.
빌리러 갈 때 또 룰이 있어.
아.
아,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아니 제가 뭐 과일 하나 두고 왔는데 뭐 아니면 김치가 좀 부족해서 근데 김치 좀 있으신가요? 뭐 빌려주실 수 있나요?
저 기름 좀.
응, 응, 그렇게.
기름 좀.
그렇게
<laughs>
해서 이제 받았어.
근데 막 이재훈, 유연석이야. <laughs>
내가 이쪽에 빌리러 갔는데 여기 남자들이 있어. 남자들 너무 괜찮아. 둘 중에 큰 텐트로 놀러 가는 거지. 그래서 조용히 수근수근 거리면서 술 먹고 놀고 우리 텐트 가서 자는 거지.
아, 진짜? 아, 어떡해. 너무 재밌겠다.
그러니까
아, 나 너무 좋아.
그런 일도 있다는 거지.
너무 재밌겠다, 근데.
그러려면 이제 우리가 빨리
우리 그런 것도 해요?
이제 날씨가 풀려가지고 그래야 돼.
<laughs>
왜냐면 요즘 추워서 또 안 하는 남자들 또 많거든.
그렇지, 그치.
이제 텐트를 이제 집을 짓고 가야지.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었네. 이거 좀 잘해놔야 저 남자들 또 야, 저기 장비 봐봐 막 이러면서 약간 그런 게 있다니까. 어깨가 으쓱해지는 게 있다니까.
아, 12개월로 할부로 긁어.
<laughs> 캠핑 장비빨.
<laughs> 할부로 긁자, 우리.
캠핑 장비빨.
근데 살찔 것 같아.
응. 응?
살찔 것 같아.
진짜 많이 먹긴 했어. 목자랄.
없어요. 아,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배부르다.
진짜 맛있게 먹었다.
아침부터 이렇게 든든하게 먹어버렸다.
배부르게. 든든해.
응.
이거 가면서 먹어요.
그러면 우리 이제 이거 빨리 정리하고 나올 준비를 해봅시다.
네. 오케이.
정리합시다.
네. 저 진짜 저를 잘 아시는 분들은 제가 진짜 먹잘알이에요. 먹는 거에 되게 약하고 먹는 걸로 돌아가, 내 세상이. 근데 이게 딱이야, 캠핑. 그래서 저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아, 다음에 어디로 갈까 보다 다음에 뭘 먹게 <laughs> 다음에 은진이가 어떤 거야? 아니면 나도 아이디어를 내볼까? 별 생각을 다 하고 있어. 다음번엔 뭐 먹지? <laughs> 네. 오! 오! 와, 하늘 봐! <gasps> 서프라이즈! 와, 하늘 봐! 미쳤어.
언니 앞에 갈대랑 바다랑 진짜 완전 환상의 콜라보 아니야?
View 미쳤다. <gasps> 와, 여기가 이름이 뭐야? 근데? 누에섬? 누에고치 할 때 누에? 와! 와, 잠깐만! 와, 이거 보고 가실게요. 와! 은진아, 여기 너무 멋있다. 와!
근데 우리가 지금 약간 미쳐 날뛰는 게 살짝 추워서도 있는 거지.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laughs> 아니 근데 너무 <laughs> 좋아.
트샤.
아니 뒤에 하늘이 다 안 담기는 것 같아. 이 예쁜 게.
그니까 너무 예쁜데.
이것 좀 담아주세요, 하늘.
진짜 담아줬으면 좋겠다.
진짜 이거 하늘.
자, 큐.
언니 어때?
들려.
자연 보니까.
가슴이 뻥 뚫려.
진짜 나도 뻥 뚫려.
그리고 소리 지르고 싶어, 이거 보니까.
그치?
야! 찐캠퍼 화이팅!
언니 하는 일 잘 될 것 같지?
<laughs> 어? 완전 대박 나세요! 2024년! 아, 이거 우리 새해 방송되잖아.
그러네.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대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소원 성취합니다. 안녕. 여기 와서 행복한 에너지? 힐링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리프레시 되고 이런 좋은 에너지들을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요. 찐캠퍼들이 이래서 이 맛에 하는 게 아닌가 그걸 느껴요. 지금 진짜 느끼고 있어. 이 좋은 공기에 맛있는 밥 먹고 이게 <laughs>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어요.
처음에는 걱정이 좀 많이 됐어요. 이제 제가 언니를 꼬드겨야 되는 입장이라서 언니가 진짜 싫어하거나 <laughs> 도중에 집에 간다면 어떡하지 했는데 생각보다 언니가 정말 좋아해주고 잘 따라줘서 앞으로의 캠핑도 이제 좀 단계를 높여서 <laughs> 데려가 보면 괜찮지 않을까.